자, 가자!
오늘 원투로 여기서 떼거지로 오늘 고기를 제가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히트. 바로 이게 무슨 고기입니까?
뚝배기.
떼거지로 지금 벌써부터 두 번째, 세 번째, 진짜 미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고기. 야, 여러분 미치겠죠? 또 걸려들었습니다.
와우.
이게 쏨뱅인지 북발인지 쏨뱅이겠죠? 이 거의 손바닥 조금 크기만 조금 더 큰 고기. 어이구, 미쳤다. 다섯 번째 고기입니다. 자, 저는 대단합니다. 미쳤죠? 자, 또 한 마리 또 기 나왔습니다. 야,
조심해. 이 바닥 겸손해야 된다.
또 티 나왔다. 이 미친 거 아닙니까? 이거 일타쌍피. 와, 이거 뭡니까? 네, 이제 더 이상 고기 잡기도 싫습니다. 이거는
뭔 개소리야!
일타쌍피 최고의 손맛이었습니다. 최고죠. 예. 자, 여러분. 자, 드디어 10월 다섯째 주 목요일입니다. 자, 드디어 오륙도 갯바위섬. 자, 등대섬입니다. 오륙도의 첫 번째 섬이죠. 자, 이 등대섬. 여기 뭐 등대섬뿐만 아니라 이 네 군데 섬 전부 다 제가 샅샅이 다 뒤져보려고 했지만 일단 일자방파제 어제 참 꽝이었죠. 자, 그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오늘 여기서 진짜 한 판을 제대로 해보기 위해서 자, 이를 갈고 왔습니다. 자, 승선비 2만원을 내고 자, 저의 용돈 다 털고 드디어 도착한 곳입니다. 자, 이쪽은 뭐 조그만 뭐 섬, 갯바위 섬이라서 조금만 올라가서 바로 뒤편에서 제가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뭐 날씨도 좋고 뭐 파도는 좀 치지만 그래도 어제에 비해서는 좀 그나마 좀 낫고 지금 여기는 완전히 저만의 공간입니다. 자, 이 등대섬 여기 오면 앞 뒤가 있는데 앞에는 좀 조사님들이 발판이 좋은 곳에서 낚시를 하고 계셨고 여기 역시도 발판이 좋습니다. 여기서 물론 찌낚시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는 여기서 원투로서 지지고 볶고 다 조져버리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과연 얼마나 많은 생명체를 끄집어낼 건지 여러분 한번 기대해 보시고, 자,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이 나시면 오륙도 선착장에서 자, 이 등대섬 한번 오시면 자, 만족하시게 될 겁니다. 자, 일단 여기서 과연 고기가 잡힐 수 있을런가? 어제 꽝 쳤기 때문에 이번 주 내내 꽝꽝꽝꽝. 자, 하지만 그 기대, 실망이 기대로 진짜 완전한 기대로 바뀌어버렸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던지자 말자 바로 막 묵직한 게 한 마리 걸려들었는데, 아, 과연 뭘까? 너무나도 기대가 됐습니다. 최근에 너무 꽝을 심하게 쳐서 일단은 입질을 해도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. 일단은 이게 북발인지 꼭 쏨뱅이하고 북발이는 헷갈리는 것 같은데 일단 이게 쏨뱅이일 가능성이 높겠죠.
일단 북발인가 쏨뱅인가, 일단 알이 꽉 찬 거 보니까 일단 북발이는 아닌 것 같고 쏨뱅인 것 같아요. 일단 쏨뱅이 받친 것 같아요. 일단 한마디로. 일단 제가 오늘 10시부터 또 한 마리 잡았죠. 10시부터 일단 10시 여기 한 10분 15분에 도착했는데 점심을 먹고 2시 안에 일단 나가기로 작정을 하고 왔는데, 일단 몇 마리 한 두세 마리 잡으면 많이 잡겠지 했는데, 무슨 여기는 제가 뭐 점심 먹을 시간 겨를도 없는 거예요. 그냥 던지면 입질 입질 뭐 또 걸려들고 입질 입질 걸려들고 입질 입질 걸려들고, 무슨 뭐 잡고 뭐 지렁이 끼우고 잡고 지렁이 끼우고 막 완전히 무슨 노가다 노가다 해도 도파민이 엄청나게 막 분비가 되면서 일단은 <laughs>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일단 뭐 루어 낚시는 옆에 조사님들 전부 꽝을 다 치셨는데 제가 좀 미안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자, 여기에 뭐 몇 분이나 될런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전부 루어였는데 다 꽝을 치고 저 혼자만 손맛을 미치도록 봤습니다. 이런 놀램이죠. 자, 거진 대부분이 올라오는 게 씨알 굵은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놈들. 자, 그런 놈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, 자, 세 번째죠. 자, 그리고 제가 서 있기만 하면 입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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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쿡 박는 거예요, 전부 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무슨 제가 앉아서 조금이라도 쉴 겨를이 없어요. 쉴 겨를이 없어. 그리고 올라오는 것도 그래도 중급이라서 손맛은 좋았습니다, 진짜로. 자, 여러분, 올라오는 게 여러분 진짜 손맛을 느끼고 싶다면 이 등대섬 반드시 오륙도 선착장에 오셔서 여러분 한번 오시면 원투 절대 실망을 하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밑걸림 의외로 제가 밑걸림이 좀 있을 줄 알았는데 밑걸림이 의외로 없습니다. 그렇게 썩 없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 편하게 조금만 원투로 약간만 장타만 치더라도 이놈의 이 쏨뱅이 이날 뭐 쏨뱅이 받친지 뭐 쏨뱅이 떼거리로 뭐 운동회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아무튼 쏨뱅이 이외에 다른 뭐 놀래미도 잡았지만, 자, <laughs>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저 혼자서 일단 뭐 난리 브루스도 아니고, 일단 아무튼 쏨뱅이 이외의 고기도 분명히 올라올 겁니다. 그리고 운 좋으면 뭐 회유성 어종도 뭐 다량 나타난다고 하니까 여러분 기대를 하셔도 되고, 제가 다음에 기회 된다면 다시 한번 꼭 방문하고 싶은 곳이 여기입니다. 그리고 이게 초리대가 여러분 제대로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방금 점심 먹을 겨를이 없다고 했는데 방금 밥을 먹고 2차전에 돌입을 했습니다. 자, 2차전에 돌입한 그 기대감, 다시 한번 이 초리대를 보면서 또 도파민이 엄청나게 분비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점심 먹고 나서 과연 또 뭐 물때가 바뀔는지는 모르겠다 생각을 했는데, 그래도 또 던지자마자 또 기 나오는 거예요. 그냥 이게 쏨뱅이 뭐 여러 가지 매운탕을 해 먹어도 맛있고, 그리고 회로 해 먹어도 맛있습니다. 그래도 이거 많이 잡아서 제가 만쿠를 해서 좀 더 시간이 된다면 뭐 더 많이 잡아서 물론 가져갈 수도 있었겠지만, 저는 오늘 일단은 일주일 내내 안 되다가 오늘 손맛은 제대로 보고 가자. 이게 진짜 오늘 목표였기 때문에 적어도 여러분 그래도 먹는 거는 다음 기회에 먹더라도 일단 손맛만 제대로 보자, 이거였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오죽했으면 <laughs> 손맛 보다 보다 진짜 대물 한 번 잡힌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미치도록 이게 올렸는데, 이게 쏨뱅이도 <laughs> 원투로 일타 쌍피가 가능합니까? 와, 이게 뭐 얼마나 쏨뱅이가 많은지, 일타 쌍피로 아무튼 잡히고, 좀 더 시간이 있다면 제가 계속해서 던졌다면 진짜 오늘 쏨뱅이 한가득 싣고 아마 <laughs> 진짜 다른 조사님들에 비해서 활짝 웃으면서 제가 집에 가지 않았을까 이래 생각할 정도입니다. 자, 쏨뱅이 너무 귀엽죠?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이 두 녀석. 자, 이걸 마지막으로 해서 제가 진짜 일타쌍피, 이게 저의 2시, 한 3시간? 밥 시간까지 합치면 한 3시간 거진, 조금 그 안에 진짜 10마리가 가까이, 10마리 넘었습니까? 그 정도 잡아낸 것 같아요. 일단 전부 방생을 하고, 일단 바로 뭐 먹고는 싶지만 뭐 어쩌겠습니까? 방생하고 이 쏨뱅이 크기가 얼마 정도 더 클지는 모르겠지만, 일단 방생하면 다음에 좀 더 커서 저한테 제대로 된 손맛으로 보답을 하지 않을까, 그런 기대감으로 전부 다 저는 다 방생을 했습니다. 일단 뭐 금어기 그런 것, 뭐 솔직히 뭐 그런 것 뭐 상관은 없습니다. 잡아서 뭐 무조건 저는 놔줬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 반드시 등대섬 한번 오시고, 그리고 내일은 조도죠. 조도, 영도, 화리양 조도로 한번 가서 멋지게 한번 또 제가 원투질, 그리고 시간 된다면 찌낚시까지도 한번 겸해서 한번 해볼 작정입니다. 자, 오늘 진짜 오늘 꿈에서라도 도파민이 분비될 것만 같은 그러한 예감. 자, 내일 한번 멋진 영상으로 다시 한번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